밀란 쿤데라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 사 부 영혼과 육체 구. 열여섯 살쯤 된 남자아이가 카운터 앞 빈 의자에 앉았다. 그는 그림을 그리다가 계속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지워버릴 수도 없는 선을 실수로 긋듯 대화 속에 불쑥 도발적인 몇 마디 말을 내뱉었다. 당신 다리가 멋진데요. 그녀가 발끈 화를 냈다. 카운터 나무 칸막이 사이로 들여다보니 난 당신을 알아요. 거리에서 본 적이 있어요. 하고 젊은 남자가 설명했다. 그러나 테레자는 그를 멀리하고 다른 손님을 상대했다. 그가 꼬냑을 주문했다. 그녀는 거절했다. 나도 얼마 전에 열여덟 살이 되었어요. 하고 젊은 남자는 항변했다. 그렇다면 신분증을 보여줘요. 그건 절대 안 되지. 하고 그가 대꾸했다. 그렇다면 좋아요. 레모네이드나 마셔요. 젊은 남자는 한마디도 하지 않고 자리에서 일어나 밖으로 나갔다. 삼십 분쯤 지난 후 그는 되돌아와 다시 카운터 앞에 앉았다. 그의 몸짓은 과장되었고 입에서 풍기는 술 냄새가 삼 미터 밖까지 미쳤다. 레모네이드 한 잔, 당신은 취했어요? 하고 그녀가 말했다. 젊은 남자는 테레자 뒤쪽 벽에 걸린 간판을 손으로 가리켰다. 십팔 세 미만의 미성년자에게 주류를 제공하는 것은 엄격하게 금지되었습니다. 내게 술을 주는 것은 금지지요. 하지만 내가 술에 취할 권리가 없다고는 어디에도 씌어 있지 않아요. 하고 그는 손을 크게 내저으며 테레자에게 말했다. 어디서 그렇게 마셨지요? 요 앞 술집에서. 그는 큰 소리로 웃으며 다시 레모네이드를 요구했다. 그렇다면 왜 거기에 그대로 있지 않았어요? 당신을 보고 싶어서 당신을 사랑해요. 이렇게 말하는 그의 얼굴이 이상하게도 굳어 있었다. 그녀는 이해하지 못했다. 날 놀리는 걸까? 유혹하는 걸까? 농담일까? 아니면 단순히 취해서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는 걸까? 그녀는 젊은 남자 앞에 레모네이드 한 잔을 놓고 다른 손님 쪽으로 갔다. 당신을 사랑해요. 라는 말에 그의 힘이 고갈된 것 같았다. 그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카운터 위에 돈을 놓고는 테레자도 모르는 사이에 도망치듯 사라져 버렸다.
그런데 그가 나가자마자 보드카를 석 잔째 마시던 대머리 남자가 입을 열었다. 아가씨, 미성년자에게 술을 팔 수 없다는 것을 아실 텐데. 난 술을 주지 않았어요. 그는 레몬, 레모네이드를 마셨어요. 당신이 그 레모네이드에 무엇을 부었는지 똑똑히 봤어. 무슨 말을 꾸며내는 거예요? 하고 테레자가 소리쳤다. 보드카 한 잔 더 주세요. 하고 대머리가 말하더니 다시 한마디 덧붙였다. 난 오래전부터 당신을 눈여겨보았어요. 그러면 됐지. 아름다운 여자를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하다고 여기고 입 닥치세요. 하며 그들의 언쟁을 처음부터 지켜보았던 커다란 남자가 카운터로 다가오며 끼어들었다. 당신은 여기에 끼어들지 마십시오. 당신과는 상관없는 일이니 하고 대머리가 악을 썼다. 그렇다면 당신과는 무슨 상관이 있는지 설명할 수 있습니까? 하고 키 큰 남자가 말했다. 테레자는 주문했던 보드카를 대머리에게 따라주었다. 그는 단숨에 마시고 값을 지불한 뒤 나가버렸다. 고마워요. 테레자는 키가 큰 사내에게 말했다. 천만에요. 하고 말하며 키가 큰 사내도 자리를 떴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선물 가득한 하루 되세요.